부동산 시장과 건설업계의 상황은 정말 복잡하고 다양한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원자재값 상승, 인건비 상승, 공사기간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어려움이 겹쳐져 있습니다. 미친 공사비의 주된 품목은 인건비에 있습니다. 급격한 자재비 상승은 수입을 통해 안정화시킬 수 있으나 인건비는 계속 상승을 하여 시중 노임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현재 이십육만 원에 달해 공사비의 상승의 주된 원인이 되어 외국인 숙련 노동자를 투입 검토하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와 관계자들이 지속적으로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협의체를 만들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특히 현장 타설형 공법 대신 공장에서 골조 등을 사전에 제작하는 모듈러 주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장에서 사전 제작한 주택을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은 효율성과 안전성 측면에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을 더욱 활용하고 보완해 나가는 것이 부동산 가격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가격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시멘트와 골재 등 원료에 대한 안정적인 공급과 가격 조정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부와 산업 관계자들이 협력하여 지속 가능한 주택 공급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